사랑하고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민선 8기 우리 시는 인류 명품 관광도시를 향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3년 연속 성공적으로 개최한 대전 영시축제는 이제 글로벌 축제로 자리 잡았고, 대전의 캐릭터를 담아낸 꿈돌이 라면, 꿈돌이 호두과자는 지역을 넘어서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 세대를 만족시킬 테마파크 오월드도 지난 연말 타당성 평가를 통과하고 본격 추진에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인류 관광도시의 방점이자 대전 시민의 삶과 추억을 되돌려드릴 보물산 프로젝트 추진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의 뿌리이자 원도심의 심장인 보문산은 대전의 정체성이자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대전 시민의 기억 속에 아련한 추억의 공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이들의 손을 잡고 보문산 케이블카를 타고 그릴랜드와 푸푸랜드를 누볐던 그 시절 그 보문산을 시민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20년 그 긴 시간 동안 사람들이 발길이 끊겼고 보문산은 멈추고 비워졌습니다. 역대 모든 시정에서 보문산 관광개발을 구상했지만 수차례 지연되고 번번이 무산되며 공허한 선언에 그쳤습니다. 그동안의 파편화된 단발성 사업 구상은 보문산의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제대로 담아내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20년 넘게 대전의 보물산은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제는 보문산 더 나아가 대전의 활력을 깨우고 미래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보문산 전역이 한데 어우러지는 대전 발전 전략인 보물산 프로젝트를 보문산의 힘찬 기지개를 켜겠습니다. 확고한 의지와 책임 있는 행동으로 멈춰 있던 보문산의 시계를 다시 움직이겠습니다. 지난 2023년 보물산 프로젝트 첫 발표 후 어려움도 있었지만 현재 모든 사업은 차질 없이 안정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초 계획된 민자 공모가 금융시장 악화, 건설 경기 침체로 난관에 부딪혀 신속하고 유연한 의사결정으로 추진 방식을 전환한 바 있습니다.
보물산 프로젝트의 핵심인 오월드와의 연계를 위해 추진 체계를 도시공사 중심으로 변경했습니다. 도시공사와 함께 공공투자를 바탕으로 한 강력한 실행으로 보다 더 빠르고 체계적으로 프로젝트를 완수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 전망타워는 투자 심사, 설계 공모를 마치고 기본 및 실시 설계가 진행 중입니다. 케이블카는 기본 계획 및 타당성 조사 용역을 끝내고 지방공기업평가원 타당성 검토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보물산 프로젝트에는 크게 네 가지, 전망타워, 케이블카, 모노레일, 친환경 전기버스 사업이 담겨 있습니다. 전망타워는 시 재정사업으로 도시공사가 진행하며 대사동 망향탑 인근에 215.2m 규모로 조성됩니다. 케이블카, 모노레일, 친환경 전기버스는 도시공사 자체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오월드에서 시루봉까지 2.4km는 케이블카로 연결하고 시루봉에서 전망타워까지 1.3km는 모노레일을 설치해 연결합니다. 전망타워에서 대사지구 공영주차장을 거쳐 야구장까지 3km는 친환경 전기버스를 도입해 접근성을 강화하겠습니다. 한편으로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일부 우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를 고려해 식생이 불량한 훼손지나 기존 시설 부지를 우선적으로 활용할 것입니다. 또한 공사로 훼손되는 일부 지역은 즉시 복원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사업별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망타워입니다. 전망타워는 대전시 전체를 조망하며 체류와 소비를 불러올 핵심 시설입니다. 대한민국 과학수도에 걸맞게 우주선이 발사되는 형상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타워에 미디어 파사드를 설치해서 축제 개막, 폐막, 스포츠 경기, 신년맞이 등 다양한 이벤트 행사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전망타워는 연면적 3200평방미터, 높이는 215.2m로 대사동 산 3-86번지 망향탑 인근에 조성됩니다. 사업비는 498억 원이며 2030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지 레벨 243.4m에 더해 458.6m에서 펼쳐지는 대전의 파노라마로 시민 여러분께 벅찬 감동을 선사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케이블카입니다. 오월드와 대사지구를 잇는 케이블카는 단순 경유형 관광을 체류형 관광으로 전환하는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도시 특성을 담고 야간 경관에 어울리는 독특한 디자인을 입힌 케이블카를 조성해서 대전의 새로운 관광 콘텐츠를 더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시중 PF 대출금리의 절반 이하 수준인 공사채를 발행하고 기존 오월드 조직을 활용해 비용을 대폭 절감하겠습니다. 보문산의 매력을 더할 케이블카는 오월드에서 시루봉까지 약 2.4km 구간에 설치됩니다. 자동 순환형 10인승 캐빈 38대를 운영하며 순환시간은 왕복 16분, 수송 능력은 연간 224만 명입니다. 예상 사업비는 720억 원으로 2030년 준공 목표입니다. 다음은 모노레일입니다. 꿈씨 패밀리 디자인에 대전의 색을 입히고 이동하는 동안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 단순 이동수단이 아닌 모노레일 자체를 하나의 색채로 콘텐츠로 만들겠습니다. 또 다른 즐거움 모노레일은 시루봉에서 전망타워까지 1.3km 구간을 연결합니다. 복선 8인승 12대를 운영하며 순환시간은 왕복 41분, 수송 능력은 연간 26만 명입니다. 사업비는 241억 원이고 2030년 준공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 전기버스입니다. 전기버스 역시 꿈돌이 등 지역 캐릭터를 입혀 친밀감을 높이고 가시성을 확보하겠습니다. 환경을 지키고 이동 편의를 제공한 친환경 전기버스로 보물산에 대한 접근성이 대폭 강화될 것입니다. 전기버스는 전망타워, 대사지구 공영주차장, 야구장 등 약 3km 구간을 달리게 됩니다. 14인승 14대를 운영하며 순환시간은 왕복 21분, 수송 능력은 연간 41만 명입니다. 사업비는 21억 원이고 사업기간은 2030년까지입니다. 앞으로 추진 일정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면 전망타워는 현재 진행 중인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연내 완료하고 투자 심사, 재심사를 거쳐 공사를 발주할 예정입니다. 내년 상반기 착공, 2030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케이블카, 모노레일 그리고 친환경 전기버스는 연내에 지방공기업평가원의 타당성 검토와 기본 설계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도시관리계획 결정, 실시 설계, 제반 인허가 등을 거쳐 2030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재원 조달 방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반기결산 기준 도시공사의 자본은 5,534억 원, 부채는 7,100억 원으로 현 시점 공사채 발행 가능액은 총 4,302억 원입니다. 추진계획에 맞춰 자본금을 확충하는 한편 지역 투자 활성화 펀드 등 외부 재원 확충 방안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보물산 프로젝트를 포함한 보문산 일원 종합 마스터 플랜입니다. 현재 오월드 재창조, 무수동 숲너울 자연휴양림, 호동 보문산 수목원, 이사동 한옥마을, 그리고 사정동 효문화 뿌리마을, 목달동 푸른의 자연휴양림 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업이 씨줄과 낫줄처럼 하나하나 엮여지며 대전 시민은 물론이고 전 국민이 사랑을 받는 볼거리, 놀거리, 쉴거리 가득한 명품 보물산으로 재탄생할 것입니다. 대전 시민에게는 언제나 곁을 내주며 힘과 위로를 건네온 대전의 보물, 보물산이 있습니다. 사람이 모이고 활력이 넘치던 보문산의 그 풍경이 아직도 눈앞에 생생합니다. 시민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대전의 보물, 보문산은 이번 보물산 프로젝트를 통해 대전 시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과거의 공허한 선언에 그치지 않고 강력한 실행력으로 끝까지 완수하겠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할 대전의 그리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랜드마크 완성을 많은 기대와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그거와 관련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고 또 행정통합 관련해서 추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와 관련해서 혹시 질문에 앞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설명했고 1987년도 대전 시민을 사랑해왔던 보문산 그린 풋프랜드 2003년도에 폐쇄가 됐고요. 1968년 운행을 개시했던 보문산 케이블카는 2005년 운행을 중단했습니다. 보시면 철거 뭐 여러 가지 있었죠. 네, 다음. 역대 민선시장 모두가 대전 보물산의 가치를 인정했고 다양한 관광개발 구상을 수립했으나 목재문화 체험장 등 단발성 사업에 마치고 나머지는 무산이 됐습니다. 다음. 그래서 그동안 추진하면 제가 시장되고 2023년 5월에 보물산 프로젝트를 발표했고 케이블카 민자 공모를 했습니다만 아까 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건축이나 지금 부동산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TF에 대한 어려움 여러 가지 때문에 협상이 사실 결렬됐고요. 그래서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2024년 9월에 민자협상을 결렬을 하고 본격적으로 대전도시공사와 대전시가 직접 수행하는 방식으로 사실상 이 사업을 빠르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절차를 한번 참고하시고요. 지난해에 전망타워 건축 심의 지방재정 투자 심사를 했는데 왜 조금 늦어졌냐면 이 대전타워를 이제 발표하는 이 대전 이 타워 부분에 대한 디자인이 사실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 기본 디자인 때문에 조금 시간이 늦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망타워 전용 설계 공모를 했고요. 전망타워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오늘 이렇게 기본적으로 발표하고 오월드 재창조 타당성 통과를 해서 본격적으로 추진할 생각입니다. 다음. 말씀드리면 오월드에서 2.4km 시루봉까지를 케이블카를 놓기로 했습니다. 본래 처음에 고민은 대사동에서 케이블카를 올리는 방안도 검토했습니다만 워낙 길고요. 케이블카의 적정한 왕복 시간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월드에서 특히 오월드가 지금 개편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월드도 300만 명 정도 오는 시설로 개편하기 때문에 오월드에서 대사동 등의 접근성을 위해서 케이블카를 시루봉까지 오서 케이블카에서 다시 내려가실 수도 있고, 다시 이쪽으로 예를 들어 관광버스가 대사동 쪽으로 가면 여기서 모노레일 1.3km를 가서 여기에서 전기버스로 3단계 운영하는 관광 시스템을 갖도록 하고, 야구장 측에서는 타워로 오시려면 바로 전기버스로 타워까지는 올 수 있고요. 이 타워에서 만약에 시루봉으로 올라가고 싶으면 모노레일 할 수 있고 다시 되돌아갈 수도 있고, 이렇게 설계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그래서 결국은 뭐 돈입니다. 투자 대비 산출이 중요한데, 과연 대전에 요즘 대전이 젊은이들로부터 가장 핫한 도시이고 잼잼 도시고 꿀잼 도시로 완전히 평가를 받고 있는데, 거기에 한층 더해서 우리 가족 단위 오월드 재편, 거기에 케이블카, 또 대전의 사실상 상징적인 대전 타워 이게 함께 하기로 했고요. 이 대전 타워는 최종적으로 이 끝선을 더 높이는 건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단지 이게 지금 인공위성, 이게 항공우주 특히 이 부분에 대한 대전의 우주항공 분야에 대한 사실상 핵심 도시인데, 그래서 나로호도 대전서 만들었고, 그래서 사실은 우주로 가는 우리의 꿈을 여기에 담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는 이 우주로 인공위성이 발사되는 이런 형태로 최근 최종적으로 조명을 설치할 예정이고요. 우리 한화 대전 이글스가 그날 이기고 있다 그러면 시민들이 멀리에서도 이 조명으로 확인이 할 수 있도록, 아, 지금 이기겠구나. 그럼 한화 이글스가 지금 승리하고 있구나. 이 전체 이 타워 조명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또 대전 하나 시티즌이 승리하고 있다. 지금 승리하고 있다. 그러면 그날 축포 차원에서 이런 그런 구상까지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최종만 했습니다만 이건 이미지 사진이고요. 이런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경관에 확실히 넣어서 야간에도 대전 시민들이 사랑받는 공간으로 할 계획이고요. 야구 지는 날은 뭐 밝히지 않아야겠죠. 축구 지는 날은 조용히 있어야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다시. 전망타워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498억 정도 들어갈 거로 보고 있고요. 높이는 215.2m 정도 되는데 최종 보문산 채보다 한 1m 정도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이쪽 대사동 쪽에서 올라가시면 보문산 올라가시다면 옛날 음악당 있는 쪽으로 삼거리가 나오는데 거기서 갈라지는 우측으로 있습니다. 그 도로로 올라가시다 보면 거기에 훼손지가 좀 있습니다. 거기에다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예, 그래서 환경 문제도 있고 해서요. 예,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네. 다음. 요것도 최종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미지 사진입니다. 이미지 사진 참고하시고, 요게 이제 케이블카 라고 보시겠습니다. 본래 케이블카를 시루봉까지 올리려면 시루봉까지 올려서 거기서 모노레일 같이 타워를 해볼까 했는데요. 시루봉에다 타워로 하면 그 훼손, 지금 훼손한 거 말고 더 훼손을 해야 돼서, 그래서 시루봉에 또 케이블카 정거장하고 모노레일 정거장을 넣으면 그 정도면 딱 적합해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네, 다음. 그리고 요건 뭐 오월드부터 요건 요건 이제 케이블카 같은 경우는 오월드 시루봉 사업비는 한 720억 됩니다. 그리고 10인승이고요. 연간 수송 능력이 224만 명쯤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 모노레일은 왕복 2.6km. 이게 훼손지가 어느 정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친환경 버스도 와서 정거장도 필요하고 승하차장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함께 이 모노레일 정거장을 놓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음.
예, 그래서 전망타워에서 시루봉까지 2.6km 연결을 했습니다. 사업비는 한 241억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 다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말씀한 친환경 전기버스, 특히 이 환경 부분에 있어서 전기버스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우리가 뭐 열차식으로 해볼까 했는데 안전이나 여러 가지 때문에 일단은 디자인을 아주 잘 입혀서 전기버스로. 그래서 처음에는 대사동 입구에서 고민을 했는데 야구장에 오는 관광객이나 청년들을 위해서 야구장에서도 바로 보문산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상을 했습니다. 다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망타워에서 대사동을 거쳐서 야구장, 부사동까지, 그리고 여기가 문창시장이 있거든요. 문창시장하고 부사시장이 있는데 이 시장 영향까지 줄 수 있도록 함께 이렇게 고민을 했습니다. 원도심 발전. 다음. 이건 앞으로 계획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예, 다음. 현재 이것도 뭐 아까 설명을 했으니까 예, 다음. 현재 이제 오늘 뭐 최종 마무리 브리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보문산에 이 보문산 수목원은 호동이라고 저쪽 옥계동 위에 호동에 40만 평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추진을 하고 들어가 있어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사동에 여러 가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한옥마을 한 6만 평을 지금 저 기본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짜고 있고, 그리고 요건 시의습인데 이게 한 거의 60만 평 가까이 돼요. 여기에 이게 옛날 권선택 시장님 동네 있고 거기죠. 거기서부터 요건 숲너울 자연휴양림 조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월드 재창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요 효문화 프리마을도 조금 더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건 우리가 뭐 중구청이 좀 안을 내면 우리가 좀 해볼까 그랬습니다. 그리고 목달동에 지금 휴양림 조성이 있습니다. 여기인데 이게 목달동입니다. 밑에 잘렸는데 요거 한 90만 평쯤 됩니다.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장태산 휴양림처럼 50만 평은 그 송암내과 원장님이 오랫동안 평생을 키운 수목을 대전시가 사들였고요. 그 뒤에 구안동이, 고개 넘은 구안동인데 거기 나머지는 산림청에서 사들였는데 산림청한테 우리가 사용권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90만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큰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현재 추진하는 보물산 프로젝트와 관련돼서는 오늘 완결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